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뉴스입니다. 정부가 최근 공공주도형 대규모 전국 해상풍력 4개 단지의 터빈 제조사로 경남의 두 기업을 선정했습니다. 또 해상풍력기 하부 구조물과 생산되는 전력을 전국으로 보낼 초고압 직류 송전망 구축까지 경남 기업들이 맡게 됐는데요. 해상풍력 생태계를 경남이 주도할 거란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진정은 기자입니다.
두산 에너빌리티가 2017년 제주 한경면에 세운 해상풍력 발전기입니다. 3메가와트급 발전기 10기의 전력 생산량은 1년 평균 약 7만 5천여 메가와트시, 제주도민 30만여 가구의 6%가 쓸 전력을 생산하는 셈입니다. 해상풍력은 인공지능 산업 육성으로 우려되는 전력난의 해법이자 탄소 중립 에너지로 주목받고 있지만 걸림돌은 대형 터빈 개발이었습니다. 국내 풍력 터빈 기술은 소형 육상 시장에 집중돼 10메가와트급 이상 대형 해상풍력 터빈은 수입에 의존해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경남을 중심으로 대형 해상풍력 터빈을 국산화하는 작업이 본격화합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최근 689메가와트급 공공해상풍력단지 4곳 가운데 3곳의 터빈 공급사로 창원 두산 에너빌리티를 확정했고 한 곳은 두산 또는 사천 유니슨이 맡을 예정입니다. 국내 대형 터빈 제조사는 두산과 유니슨이 유일합니다.
국산 기술을 좀 향상시킬 수 있는 계기, 그리고 기술 자립도 제고하고 향후에 해외 시장 진출을 위한 기반에도 크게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또 해상풍력기의 하부 구조물 제조는 통영 성동조선과 고성 SK오션플랜트가 맡았고 생산된 전력을 전국으로 보낼 초고압 직류 송전망은 창원 효성중공업이 주도할 것으로 보입니다.
협력업체들이 전국 약 40% 이상이 우리 경남에 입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파급 효과는 1조 원 이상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내년 3월 해상풍력 발전 특별법이 시행되면 정부 주도로 사업 입지를 발굴하는 등 관련 산업은 더 탄력을 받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KBS 뉴스 진정훈입니다.
김해의 한 요양병원에서 혈액투석을 받던 70대가 과다출혈로 숨지는 사고가 지난해 발생했습니다. 투석 중 기계가 위험을 감지하고 알람을 울렸지만 의료진들이 오히려 알람을 꺼버려 사고를 야기했다며 유족들은 분노하고 있습니다. 김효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김해의 한 요양병원에서 투석 치료를 받던 70대 남성이 숨진 건 지난해 7월. 치료 중 출혈이 발생해 근처 큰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끝내 목숨을 잃었습니다. 투석 시작부터 사망 판정까지 불과 2시간여 만입니다.
국립과학수사연구원 부검 결과 사인은 혈액 투석 중에 발생한 과다출혈.
사고라는 말도 안 했고 우리도 모른다. 우리도 알 수 없다. 등이랑 엉덩이 쪽에, 베드 쪽에 피가 이렇게 좀 많이 출혈이 있었다.
유가족들은 사고 5일 전 투석 때도 호수가 빠진 적이 있었고 사고 당일에는 투석 중 이상을 알리는 경고음이 울렸는데도 의료진이 오히려 경고음을 꺼버려 제대로 대응했다면 충분히 막을 수 있는 사고였다고 주장합니다.
기계의 알람이 울렸는데 이제 환자의 이제 무슨 문제가 생기니까 주무시는 줄 알고 꺼버렸다더라고요.
게다가 투석실에 설치된 CCTV는 녹화가 되지 않는 모형으로 정확한 사고 정황을 확인할 수도 없습니다. 유가족들은 다른 병원에서 투석 치료를 받을 땐 혈압 등을 확인하고 기록에 남겼지만 이 요양병원 간호 기록에는 투석 시간과 전후 몸무게만 남기는 등 진료 자체가 부실했다고 이야기합니다. 해당 요양병원은 이번 의료사고에 대해 유족들에게 죄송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 다만 재판 중이라 답변이 곤란하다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경찰은 지난 4월 투석 담당 간호사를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로 검찰에 송치해 재판이 시작됐습니다. 또 담당 의사와 병원장도 의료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KBS 뉴스 김효경입니다.
한 지역의 경제 규모와 구조를 알 수 있는 지표가 지역 내 총생산 GRDP입니다. 진주시는 경남에서 네 번째 규모인데 유독 1인당 지역 내 총생산은 꼴찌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좋은 일자리와 산업 활력이 부족하기 때문이라는 지적입니다. 손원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진주의 원도심 동성동 1층 점포 곳곳이 비어 있습니다. 바로 옆 지하도 상가도 마찬가지. 2017년 리모델링까지 했지만 점포 5개당 1개꼴로 비었습니다.
코로나 때보다도 못합니다. 월세 줄 그게 안 되니까 다 나가버리고 저는 여기 내 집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하고 있습니다.
진주시의 지역 내 총생산 규모는 9조 2천억 원, 경남에선 창원, 김해, 양산에 이어 네 번째입니다. 하지만 이를 인구수로 나눈 1인당 지역 내 총생산은 2,600만 원으로 경남 최하위입니다. 2019년 16위를 기록한 뒤 2020년부터 3년 연속 최하위입니다. 이유는 뭘까? 진주시는 집은 진주에 있지만 다른 시군에 직장을 가진 출퇴근 인구가 많은 주거도시 성격이 강해졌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우리 시가 인구수가 많고 지역 내 총생산으로 집계되지 않은 관내 통근 인구가 많은 것이 주된 원인이라 생각되며.
다른 시군에 직장을 둔 진주 시민의 1인당 생산액이 해당 시군에 잡힌 것일 뿐 소득이 낮은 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장기적인 도시 성장의 관점에서는 부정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통계청 자료를 보면 진주에서 사천 등 인접시군으로 3만 명이 일하러 가는데 반대로 진주시로 출근하는 인구는 1만 명에 불과합니다. 경남 18개 시군 가운데 유출 유입 간 가장 큰 차이를 보입니다. 진주 밖에서 일자리를 찾고 있다는 뜻입니다. KBS가 정보공개 청구를 통해 입수한 5년 동안 시군별 투자 유치 금액 현황을 보면 진주시는 경남 18개 시군 가운데 매년 9위에서 11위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또 일자리 부족은 지역 성장 동력을 저하시키고 낮 시간 유동인구 감소로 상권 공동화 현상을 심화시킬 수 있어 투자 활성화 대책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KBS 뉴스 손원혁입니다.
박정희 유신 독재에 맞선 부마 민주항쟁은 한국 현대사에서 4.19 혁명, 5.18 민주화 운동, 60항쟁과 더불어 4대 민주화 운동으로 일컫습니다. 새 정부 들어 부마 민주항쟁의 정신을 헌법 전문에 담아내기 위해 시민들이 다시 나섰습니다. 보도에 강성원 기자입니다.
1979년 10월 16일 박정희 유신 독재에 맞서 부산대학교에 모인 대학생 500명. 대학생들뿐 아니라 보통 시민까지 합류한 시위대는 수만 명으로 늘었고 유신종식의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이 부마민주항쟁은 문재인 정부 당시 2019년 국가기념일로 지정됐습니다. 하지만 개헌 논의 불발로 헌법 전문에 그 정신을 담아내지 못했습니다. 다시 시민들이 나섰습니다. 새 정부 들어 개헌 논의 움직임에 맞춰 이번에는 부마 민주항쟁 정신을 반드시 헌법에 담아내자는 겁니다.
부마 항쟁이 우리 후손들에게 기억되게 하는 것, 가장 효과적인 건 헌법 전문에 들어가는 겁니다. 물론 교과서에도 들어가야 되고.
부산 경남 80여 개 시민단체가 참여한 범시민추진위는 정부와 정치권을 상대로 헌법 전문 수록 공식화를 촉구하기로 했습니다. 또 국민 공감대 형성을 위한 활동을 벌일 계획입니다.
진보, 보수 전체를 아우르고 정치권, 경제계, 그리고 교육계 전체 부산 시민사회 전체를 아우르는 그러한 범시민 추진위원회를 광범위하게 결성해서.
새 정부의 개헌 논의와 맞물려 부마 민주항쟁 정신 계승 요구가 다시 불붙었습니다. KBS 뉴스 강성원입니다.
어느덧 9월도 중순에 접어들었습니다. 이제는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불어와 계절의 변화가 물씬 느껴지는데요. 다만 한낮에는 예년보다 높은 기온의 늦더위가 이어집니다. 오늘 창원의 낮 최고 기온이 30도까지 오르겠고 하동이 31도, 사천이 32도까지 오르며 예년보다 덥겠습니다. 한편 내일과 모레 비가 내리면서 기온이 조금 낮아지겠고요. 휴일인 일요일에는 창원의 낮 최고 기온이 31도까지 오르면서 날이 다시 더워지겠습니다.
위성 영상 살펴보시면 오늘은 가끔 구름 많겠고 거제시 동쪽 해안에서는 순간풍속 초속 15m 안팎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현재 기온 창원이 25도, 함안이 22도로 어제 같은 시각보다 조금 높고요. 한낮에는 창원이 30도, 김해가 31도로 예년보다 1에서 4도가량 높겠습니다. 서부 지역도 진주가 23도, 산청이 20도를 가리키고 있는데요. 한낮에는 하동이 31도, 사천이 32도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먼바다에서 최고 3.5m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오늘까지 백중사리 기간으로 만조시 해안가 저지대 침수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경남은 내일 오후부터 비가 시작돼 모레 밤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2025 경남 고성 공룡 세계 엑스포가 다음 달 1일부터 11월 9일까지 40일 동안 고성 당항포 관광지에서 열립니다. 이번 엑스포는 공룡과 함께 춤을 주제로 초대형 플라워사우루스가 설치되고 하늘을 나는 공룡을 재현한 익룡쇼와 공룡 퍼레이드 등이 펼쳐집니다. 밀양시가 오는 11월 6일 서울에서 밀양 나노 융합국가 산업단지 투자 유치 설명회를 엽니다. 이번 설명회에서는 밀양 나노산단의 장점과 입주기업 사례를 설명하며 오는 12월 준공 예정인 산단의 현재 분양률은 44%입니다. 의령경찰서와 고용노동부 창원지청은 계곡 수로공사 중 숨진 60대 일용직 노동자 사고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 노동자는 지난 8일 의령군 가래면 산사태 위험 개선 공사 현장에서 작업 중 석축의 돌에 맞아 크게 다쳤고 병원 치료를 받다가 어제 숨졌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생활과 재산, 농작물 피해를 유발하는 가뭄. 가뭄, 이렇게 극복합시다. 가뭄 시에는 물을 아끼는 것이 중요하므로 양치질을 할 때는 컵을 사용하고 샤워 시간을 줄이도록 노력하며 세탁물은 최대한 모아 세탁해 생활 속 물 절약을 실천합니다. 또한 물을 많이 쓰는 식당에서는 설거지를 할 때 반드시 물을 받아 사용하고 변기물통에 페트병이나 벽돌을 넣어 사용하며 청소나 화단에 물을 줄 때 허드렛물 재사용으로 물을 아낄 수 있도록 합니다.
가뭄 시 농작물 피해가 우려되는 농촌 지역에서는 지하수, 우물 등을 이용하여 용수원을 미리 개발하고 물을 끌어올 수 있는 시설과 장비를 수시로 점검해야 합니다. 또한 지피나 비닐로 농작물을 덮어 토양의 수분 증발을 최소화하고 이동식 스프링클러를 이용하여 농작물 피해를 막을 수 있도록 합니다. 많은 양의 공업용수를 소비하는 산업단지에서는 사업장에서 사용한 물을 재활용하거나 오수나 폐수를 재처리하는 등 취수원을 다양화하여 가뭄 피해에 대비할 수 있도록 합니다. 우리의 애정어린 작은 실천이 가뭄을 이기는 큰 힘이 됩니다. KBS는 재난방송 주간방송사입니다.
Correct word would probably be very interested in everything that has.
Humans created these extremely different societies in different parts of the world, different institutions, different cultures, different politics. Why nations fail?
그럼 학교에서 이거 타고 다니는 거야?
시동을 먼저 걸어보자.
오케이, 오케이. 간다.
응. 세게, 세게. 더, 더, 더. 하나, 둘, 셋, 넷.
난 다 돌렸어.
이게 원래 좀 힘들어.
와, 새 거다. 이거는 혹시 뭐니? 이게 얼마에?
한 6천만 원 정도.
어, 이거 안 되는데? 선생님! 고장냈대요. 큰일 났어요.
살기 좋고 평안한 땅 안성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어우, 탐스럽게 열렸다. 자연에 대한 그 맛 그대로 담아있습니다. 옥수수를 한다고요? 직접?
아버지께서 뇌출혈에 걸리셔서 도와드려야겠다.
딸한테는 미안하게.
약초 육수 끓인 거 기운 펄펄 나시라고 좋은 걸 많이 넣는데.
아, 근데 약초 향이 엄청 많이 납니다. 뭘 저렇게